자, 안녕하세요, 뚜껑입니다. 오늘은 레벨업을 좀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라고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우리가 레벨업을 왜 빨리 해야 될까요? 그쵸? 캐릭터는 레벨업이 빨리 되면 빨리 될수록 이 스탯을 더 찍을 수 있고요. 스킬 또한 빠르게 찍을 수 있겠죠. 그러면 캐릭터가 좀 더 빨리 강해질 거고요. 그리고 레벨업을 빨리 해야 새로운 전직을 진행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추가로 열 개의 라그나로크 쿠폰과 여러 코스튬 얻는 방법, 그리고 장비를 얻는 방법 등을 추가로 설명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레벨업 빠르게 하는 방법입니다. 메인 퀘스트를 쭉 진행하시다 보면 레벨업이 어느 정도 오를 텐데요. 그러다가 이렇게 베이스 레벨 달성 조건으로 메인 퀘스트가 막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레벨업을 계속해서 진행해야 되는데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사냥터에서 계속해서 사냥을 해도 되고요. 사냥을 진행하실 때에는 이 오딘의 축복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오딘의 축복을 on으로 해놓고 사냥을 진행하게 되면 이렇게 제니, 경험치, 그리고 드롭률, 이렇게 활력도가 획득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딘의 축복을 사용하면서 사냥하는 게 좋겠는데요. 그리고 오딘의 축복은 이렇게 on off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오른쪽에 물음표 표시를 눌러보면은 오딘의 축복 유효 구간이 있어요. 레벨 차이가 삼 레벨 이상이 나버리면 이렇게 경험치 계수가 하락이 되기 때문에 확인하셔서 몬스터 레벨이 자신의 베이스 레벨과 삼 차이까지만 나게끔 해서 사냥을 하시는 게 좋고요. 또 아래쪽에 보시면 파티 보너스가 있어요. 자, 이렇게 파티 인원이 증가할수록 보너스 계수가 증가하고요. 또 이렇게 직업 수량이 증가할수록 보너스 계수가 증가하는데요. 따라서 왼쪽에 파티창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파티에 들어가셔서 파티원 따라가기를 하셔서 파티원 주변에서 같이 사냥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파티 사냥하실 때 파티 신청 버튼 클릭하시면 이렇게 종류가 나눠져 있는데요. 이렇게 추천 파티에서 자동 사냥하실 때에는 세 번째 탭인 파티 자동 전투 클릭하시고요. 이 중에서 자신이 사냥할 몬스터를 골라서 체크를 해주시면 해당 몬스터에 맞는 파티를 찾으실 수가 있고요. 아까 직업의 다양도에 따라서 파티 경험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직업이 고르게 분포한 파티로 파티 신청을 하셔서 자동 사냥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추천 연습 지점이라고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자신의 레벨에 맞는 몬스터를 추천을 해주고요. 이렇게 추천 몬스터 중에서도 몬스터 카드 확인해 주셔서 카드 효과 확인하시고 자신의 클래스와 맞는 카드 효과를 확인하신 다음에 카드 효과가 좋은 사냥터를 주로 사냥하는 게 좋겠는데요. 웬만하면 이렇게 공격력이 올라가는 카드가 좋겠죠. 자, 그리고 이 오딘의 축복을 획득하는 방법은 이렇게 왼쪽 아래를 클릭해보면 일일 의뢰와 프론테라에서 오딘의 축복을 획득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프론테라에서 매일 열두 시와 이십 시에 엄청난 양의 오딘의 축복을 획득할 수가 있다고 하니 이 시간에는 프론테라로 이동하셔서 오딘의 축복을 획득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또한 의뢰소 퀘스트와 프론테라의 오딘 신상 근처에서 매일 축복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으니 매일 받을 수 있는 만큼의 오딘의 축복은 전부 받고 사냥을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자, 이 축복에서 오딘 신상 근처에서 매일 축복 이에스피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딘 신상은 프론테라 대성당 안에 있는데요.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도 진행도가 올라가지 않네요. 혹시 아는 분 계시면 댓글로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동 사냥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동 사냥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치를 빠르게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상단에 포링 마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컨텐츠들이 오픈이 되죠. 자, 카니발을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컨텐츠가 있죠. 자, 그 중에서도 이 의뢰소 퀘스트가 경험치를 가장 많이 획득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의뢰소 퀘스트 즉시 이동 클릭하신 다음에 의뢰소 퀘스트 이렇게 모두 클릭하셔서 전부 수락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모든 의뢰소 퀘스트를 클릭하고 나면 왼쪽에 퀘스트 창에서 일일 의뢰소 퀘스트가 받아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의뢰소 퀘스트는 보면은 퀘스트 보상이 베이스 레벨 십만 경험치, 그리고 잡레벨도 십만 경험치를 획득하죠. 열 개면은 백만 경험치를 획득하는 거고요. 그럼 현재 레벨 이십팔 레벨이니까 거의 현재 제 조건에서는 이 레벨 가까이가 상승한다고 보면 되겠고요. 잡레벨의 경우에도 레벨에 따라서 경험치를 똑같이 백만을 획득하기 때문에 이 의뢰소 퀘스트를 꼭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의뢰소 퀘스트는 이렇게 진행해서 완료하고 나면 퀘스트 완료 버튼 클릭하셔서 꼭 수령해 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퀘스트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갱신되니까 그 전에 열 개의 의뢰소 퀘스트 모두 완료하는 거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레벨업 컨텐츠로 이 ox퀴즈가 있는데요. 이 ox퀴즈는 레벨이 이십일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 오픈이 되고요. 매일 한 번씩 참여가 가능합니다. 참여하는 시간은 이렇게 열한 시에서 한 시, 그리고 다섯 시에서 다섯 시 삼십 분, 그리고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 그리고 아홉 시에서 열한 시까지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 ox퀴즈도 매일 한 번씩 꼭 참여해주는 게 좋겠고요. 자, 이렇게 오엑스가 진행되는 시간에는 채팅창 위에 표시가 되는데요. ox퀴즈 이동하시면 자, 이렇게 정답을 맞춰야 경험치를 획득하는 방식이고요. 문제가 열두 개까지 있고 틀리면 이렇게 ox퀴즈가 종료되고요. 이렇게 퀴즈를 많이 맞추면 맞출수록 경험치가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전부 다 정답을 맞춰야겠는데요. 이 ox퀴즈에 대한 답변이 있는 링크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포함하겠고요. 게임 진행하실 때 해당 사이트 오픈해 놓으신 다음에 컨트롤 F 버튼 클릭하셔서 질문 내용 검색하신 다음에 퀴즈 진행하시면 더욱 정답 맞힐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카니발 탭에서 여러가지 컨텐츠를 달성하고 활약도를 얻게 되면 거래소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수정을 얻게 되는데요. 이 활약도는 매일 초기화가 되고요. 따라서 이 매일 활약도 백까지 모두 채우셔서 이 수정을 받아주시는 게 좋겠죠. 이 활약도는 보시면 이렇게 일일 던전, 그리고 길드 주문, 의뢰소, ox퀴즈, 상점 의뢰에서 이렇게 표시된 만큼 활약도를 획득할 수 있고요. 자, 레벨업을 하는 방법과 거래소 앞에 있는 수정을 얻는 방법은 이 정도가 되겠고요. 자, 그럼 장비를 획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장비 얻는 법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지금 현재 적용 가능한 쿠폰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화살표 버튼 클릭하시면 설정에서 오른쪽 위에 쿠폰 클릭하셔서 쿠폰 번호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띄워드리는 이 쿠폰은 더보기란과 댓글에도 포함해 놓을 테니까 복사하셔서 쿠폰 입력하시고 보상 받아가세요. 자, 다음은 장비 얻는 방법인데요. 자, 게임을 처음에 진행하다 보면 십 레벨 장비를 무료로 주고요. 이십오 레벨 장비는 획득해서 장착을 해야 되는데요. 상단 컨텐츠에 카니발을 클릭하시고요. 일일 던전을 클릭해 보시면 자, 이렇게 보상 탭에 장비가 포함되어 있죠. 이렇게 즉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카니발에서 일일 던전 즉시 이동하시면 이렇게 보스 컨텐츠가 있는데요. 지하수로 금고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황금 도둑벌레를 잡고 아이템을 획득하는 방법이고요. 이 보스 컨텐츠는 일반과 하드 모드가 있어요. 이 일반 모드에서는 이렇게 방어구 아이템들이 등장하고요. 이렇게 하드 모드에서는 무기 아이템과 액세서리까지 획득이 가능하니까 최대한 하드 모드를 클리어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모드 클릭하신 다음에 파티 리스트 클릭하셔서 선택해서 입장하셔도 되겠고요. 저는 그냥 귀찮아서 자동 매칭을 주로 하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던전은 어렵지 않고요. 이렇게 몬스터 쭉 잡으면서 진행되는 방식인데요. 자, 이렇게 보스 컷신 진행될 때 스킵 버튼 빠르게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패턴 잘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패턴이 아프니까 무조건 자동 사냥 계속 하지 마시고 꼭 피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보스가 빨간색이 될 때는 물리 피해 반사 효과이고요. 파란색일 때는 마법 피해 반사 효과이니까 그 점 확인하셔서 공격에 유의하시면 되겠고요. 뭐 파티 내에 priest가 있다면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시고 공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스 회복기에 들어가면 오토 버튼 클릭하셔서 요 황금 도둑벌레 클릭해 주셔서 황금 도둑벌레를 먼저 빠르게 잡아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러고 나면 다시 이렇게 보스가 활성화가 되고요. 보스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스 클리어 했고요. 이렇게 보상상자 클릭하면 획득한 아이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내가 획득한 아이템이 무기이고요. 이 무기를 원하는 걸 볼 수 있죠. 하지만 저는 이쪽에서 원하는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동의 버튼을 클릭하지 않았고요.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있다면 빠르게 교환 버튼을 클릭해서 획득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분은 액세서리를 두 개나 먹었네요. 확실히 엠브이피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아이템이 좋은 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스튬 얻는 방법인데요. 코스튬은 앞서 설명드린 쿠폰에서 두 개를 획득하게 되고요. 그리고 위쪽에 컨텐츠에서 칠 일 수업에 들어가시면 각 요일차별로 수업을 진행하시고 코스튬을 획득하실 수 있고요. 매일 체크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좋겠죠. 자, 마지막으로 코스튬을 획득하는 방법은 이 온라인 파티가 있는데요. 이 온라인 파티에서 대장 랭킹을 가보시면 이 보상 미리 보기에서 랭킹에 따라 이런 코스튬을 주고요. 이 랭킹을 달성하려면 이 포인트를 획득해야 되는데요. 이 포인트는 친구에게 선물하는 호감도, 그리고 레벨 달성, 그리고 거래소 상품 판매, 상품 구매, 다이아 상품 구매, 판매, 그리고 또 다른 모험가의 투표 획득 등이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